아빠 오랜만에 보니까 어때?
좋아요.
좋아요?
네.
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. 누구예요, 너는?
저 하준이요.
카메라 보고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은 뭐예요?
변하준입니다.
아, 변하준이에요? 저 달림 보고
맨날 아빠 밤마다 하준이 기도하는 거 한번 해.
기도하는 거.
하준아.
아, 두 손 모으고.
우리 아빠 건강해서 그래비트릭도 해주게 해주세요. 힘세게 해주세요. 나쁜 쌤이랑 센 거랑 나쁜 색을 없애주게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하준아빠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아침에 일어나서 맨발 걷기를 하러 가는 와중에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 전체적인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데 조금 피로한 감은 오늘 아침에는 평상시보다 좀 있는 것 같아요. 뭐 이유는 모르죠, 저도. <laughs> 이유는 저도 모르고, 이게 이유를 사실 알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한 게, 일반적인 사람들도 일주일이나 뭐 한 달 단위 또는 뭐 여러 이렇게 뭐 10일 단위든 이렇게 지내다 보면 당연히 컨디션이 떨어지는 날이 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너무 되게 예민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. 근데 당연히 일반적인 사람도 그런데 저희 같은 특히 뭐 항암 치료를 받고 하는 암 환자들은 컨디션이 하루에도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크게 이게 중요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컨디션 안에서 또 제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찾으면 되니까 그건 뭐 중요하지 않은 것 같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오늘부터 좀 체중에 대해서 신경을 좀 써야 될 것 같아서 사실은 오늘 영상을 오늘 좀 쉬려고 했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체중을 쟀는데 68.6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그 전에 이제 최근 이제 한 이게 4차 항암 전까지는 한 70.6, 뭐 조금 많이 밥 먹었을 때 한 71kg까지 나갔었는데, 지금 68.6, 뭐 지금 밥 먹고 재니까 69.5까지 올라왔는데 키로수가 떨어졌다는 거는 나쁜 징조도 아니지만 그렇다고 뭐 또 좋은 것도 아닌 것 같고, 제가 그래서 이유를 좀 생각을 해봤어요. 왜 체중이 빠질 수 있을까? 근데 너무나도 당연한 결론에 도출을 했습니다. 첫 번째는 정상적인 사람도 지금 저희 암 환자들이 먹는 식단을 먹으면 다이어트 식단이에요. 이게 고기도 단백질 양도 엄청나게 적고 특히 채식 위주를 하다 보니까, 그리고 운동량이 있잖아요. 또 움직이는 양. 기본적으로 정상적인 사람들도 움직이는 양이 사실은 저희보다 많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하루에 10,000보 이상씩 걷고 먹고 걷고 이런 것들이 체중에 분명히 영향을 주거든요. 당연히 체중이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, 특히나 또 항암을 하게 되면 몸 안에 있는 기본적인 정상적인 세포들도 죽기 때문에 그 세포들이 다시 활성화하는 과정에 있어서는 에너지가 필요하잖아요. 아마 많은 양의 에너지가 필요할 겁니다. 이 독소항암을 하게 되면은 암세포뿐만이 아니라 내 몸에 있는 정상적인 세포들도 죽기 때문에 당연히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할 텐데, 그 에너지를 먹는 걸로 섭취를 해줘야 되는데 100% 이게 또 섭취가 잘 안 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체중이 빠지는 거는 당연한 결과 같습니다. 그래서 항암이 끝난 지금 금요일이고, 이제 항암 금요일날 끝나서 토요일, 일요일 제가 월요일까지 휴식을 취했다고 치면 오늘부터는 이제 체력을 복구하고 체중을 복구하는 이 회복기라 생각하고, 이 회복기를 중점적으로 어떻게 보내야 될지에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맨발 걷기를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지금 맨발 걷기를 한창 하고 있는데요. 다들 잘 아시겠지만 또 이 맨발 걷기에 관련해서 좋은 영상도 많이 있지만, 제가 맨발 걷기를 할 때 이 다른 영상에서 소개하지 않은 주의사항이 한 가지 있거든요. 네, 그거를 좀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. 이게 맨발 걷기 할 때는 일단 중요한 거는 좀 뭐 땅 자체에 이런 어떤 그런 날카로운 이물질들이 당연히 이제 없어야 되기 때문에, 또 그 시야를 항상 너무 멀리나 뭐 다른 곳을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보면은 앞쪽으로 좀 시야를 이렇게 잘 봐서 이물질이나 이렇게 좀 위험한 물질들이 없는지도 좀 확인을 잘 해주셔야 되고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겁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네, 개미들이 다니죠. 개미들이. 요 개미를 밟으면 안 돼요.
이 개미도 생명이기 때문에 개미도 밟으면 아파요. 죽어. 그러니까 날카로운 물질과 개미를 동시에 봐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바빠요, 이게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맨발 걷기가 이게 엄청 이게 좋은 게 이런 것들을 피해 다니면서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바쁩니다. 근데 여기는 이제 어떤 분들이, 어르신들이 물을 뿌려 놓은 데들이 있거든요. 맨발 걷기를 할 때 물을 뿌리면 또 효과가 더 좋다는 그런 이제 이야기하고 또 이거를 실제적으로 증명을 또 하셨더라고요. 이렇게 맨발 걷기 했을 때 전기 자극이 물을 통해서 더 잘 된다라는 뭐 그런 연구 결과도 있기 때문에 어찌됐든 이 맨발 걷기는 지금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건강에도 정말 좋은 것 같고, 저 역시도 맨발 걷기를 하면서 이 어싱하면서 진짜 지금 현재 여러 가지 그런 몸 상태라든가 컨디션들이 좋기 때문에 이 효과 도움은 분명히 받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건강하신 분들도 주변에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하루에 한 30분 정도만이라도 시간을 내서 꼭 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. 네, 오늘은 특별한 주제 없이 그냥 저 혼자 <laughs> 하고 싶은 얘기 나불나불 좀 해보겠습니다. 점심 먹고요. 아까 오전에 이제 운동 끝나고 나서 집에 들어가갖고 계속 먹었어요. <laughs> 진짜 왜냐하면 체중이 조금 빠져가지고 막 또 신경 쓰이더라고요. 이게 신경을 안 써야지 안 써야지 하고 당연한 건데 라고 하면서도 사람이 그게 잘 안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밥 먹고 나서 이제 운동을 하고 들어와서 그리고 앉아가지고 뭐 떡도 먹고 빵도 먹고 또 뭐 먹었더라? 뭐 주스도 마시고 <laughs> 육케어도 먹고 또 고구마, 그 말린 고구마인데 그 고구마가 100% 그냥 딱 고구마를 말린 그 간식 같은 게 있는데 그것도 먹고 영양바도 먹고, 그래서 막 배가 부른 상태에서 이제 좀 있다 보니까 또 사실 소화가 또 되긴 되더라고요. 그 상태에서 좀 이렇게 있고 이제 컴퓨터 좀 하면서 이것저것 좀 자료도 좀 찾고 정보도 보고 하다가 사실 오늘 오전부터 좀 많이 피곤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오늘 뭐 왜 피곤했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오늘 자고 일어나서 조금 아침에 좀 피곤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피로도가 좀 생각보다 있다 생각을 했는데, 그래서 이제 점심 먹기 전에 한 알람을 맞춰놓고 너무 오래 자면 안 되니까 40분 정도 제가 잤어요. 40분 정도 좀 휴식을 취했는데 그거 자고 나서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밥을 먹었습니다.
가보 이제 점심을 먹고 나서 그리고 조금 앉아 있으니까 피로도가 조금 사라졌어요. 다행인 게, 그러니까 이게 하루에도 진짜 이 사이클이 진짜 이렇게 굴곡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러지 않으면 좋겠지만 이게 정상적인 사람도 그런데 특히 이제 암 환자들은 이 사이클이 진짜 기복이 생각보다 심합니다. 그래서 외부 약속을 잡기도 좀 힘들고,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도 막 전화 와서 뭐 언제 보자, 언제 뭐 볼 수 있냐라고 하는데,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나는 언제 보기 약속을 하기가 정말 힘들다. 왜냐하면 약속 당일날 컨디션이 안 좋거나 정말 이게 확 체력이 떨어지면 내가 나갈 수가 없는데, 그러면 기껏 잡아놓고 너네들 시간 다 뺏는 거기 때문에 나는 조금 약속 잡기가 힘들다. 그래서 친구 중에 하나가 또 묘책을 내놨어요. 친구들끼리 모임을 하는데 그 모임하는 장소를 저희 집 근처에 펜션으로 하기로 했답니다. 그래서 너 안 오면 우리끼리 그냥 놀면 되니까 너가 올 수 있으면 오고 못 오면은 안 와도 된다. 아주 마음 편하게 묘책을 내놔서 다다음 주 아마 화수 그때가 될 것 같아요. 네, 추석 지나고 이제 다음 주인데 추석 지나고 다음 주에 화수에 오랜만에 또 친구들을 만날 것 같습니다. 요번 주에도 사실 목요일 날 또 친구가 이렇게 보자고 했었는데, 다른 주 이제 사회에서 만난 친구들이 보자고 했었는데, 일단은 제가 그냥 얘기는 해놓은 상태예요. 목요일 날 잠깐 보자 얘기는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, 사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따가 이제 잠깐 답답해서 또 운동도 할 겸, 어차피 이제 또 이렇게 걷고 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집에서 성당까지 운동해서 걸어가는 시간이 약 한 15분 정도 걸리거든요. 그래서 단지를 좀 돌고 그 다음에 성당까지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. 네, 성당에 제가 뭐 다닌 지는 얼마 안 됐지만 그래도 성당에 가면 편하더라고요, 기도를 하면. 원래 제가 또 어렸을 때 개신교를 다니면서 기도도 많이 했고 그랬는데, 뭐 장사한다는 핑계로 또 이렇게 교회를 가지 못하고 그랬었는데, 또 다시 이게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돼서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제 가는 중이고 걸어가고 있습니다. 날씨가 진짜 좀 선선했다가 갑자기 또 다시 더워져가지고, 이게 진짜 맞나 싶을 정도로, 이게 무슨 날씨가 왜 이런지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는 게, 아니 지금 9월 달인데 아니, 9월에 원래 이러면 안 되지 않나? 내가 예전 옛날 9월 달에는 막 긴팔 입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반팔에 반바지를 입었는데도 더워 죽겠어요. 그리고 이거가 약간 옷이 이게 면인데 좀 두꺼운 그 면이에요. 그러니까 이건 좀 덥더라고요. 기능성을 입으면 좀 선선하고 괜찮은데, 이 면티를 입으면 또 더워 죽겠어. 근데 나는 조금 이제 쌀쌀할까 그러고 면티를 입었더만, 나왔더니 더워 돼지겠습니다 지금. 마스크까지 써가지고, 그렇다고 마스크를 벗을 수도 없고, 그러니까 모자까지 막 이거 뒤집어 써가지고 이거 모자도 벗을 수도 없고, 그냥 다 훌렁훌렁 벗어 제끼고 싶은데 모자를 벗으면 지금 혐오스럽습니다. <laughs> 이 머리가 겁나 웃기게 뭐냐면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머리 다 빠졌거든요. 그리고 이제 머리가 빠졌는데 머리가 빠지면 다시 나잖아요. 나는데 겁나 웃긴 건 뭐냐면 검정머리는 하나도 안 나. 흰머리만 나. 흰머리만. <laughs> 진짜. 아니 이게 되게 웃긴 게 흰머리 세포가 강한가? 더? 아니, 머리가 이렇게 나가지고 이렇게 막 나 있는 머리 애들 보면 다 흰머리야. 검정머리 하나도 안 났어. 검정머리 나면 또 빠져요 그냥. 그리고 지금 바리깡을 사갖고 밀어야 되는데 바리깡 뭐 사지도 않고 밀지도 않고 일단 이 흰머리만 쭈뼛쭈뼛 나 있는 상황인데, 옛날에 그 머털도사 그 흰머리 뽑아갖고 막 도술 부리는 거 있잖아요. 그것처럼 흰머리만 지금 나 있는 <laughs> 상황이거든요. 겁나 웃겨요. 그거 보고 진짜 한참 웃었다니까. 아휴. 여하튼 자, 날씨도 더워서 저 특히 이제 환우분들, 근데 또 환우분들은 날씨가 더운 게 어떻게 보면은 저희 암 환자들한테는 추운 것보단 더운 게 더 좋잖아요. 추우면 체온 관리가 힘들고 이 체온을 1도씩 올릴 때마다 면역력이 엄청 올라간다고 하는데, 사실 운동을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체온을 올리는 게 쉽지만은 않거든요. 집에서 막 진짜 운동을 할 수도 없고 또 나와서 막 운동을 해도 날이 춥거나 그러면 체온도 진짜 안 올라가고 하는데, 그런 거 생각하면 날이 더운 게 오히려 저희한테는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예. 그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, 저도 이제 앞으로 또 이제 가을 겨울을 아마 대비를 해야 될 텐데 그 부분도 조금 이제 신경을 써서 어떻게 또 대처를 해야 될지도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, 참 고민투성입니다. 멀쩡할 때, 건강할 때는 생각하지도 않았던 계절 변화 이런 것까지도 신경을 써야 되고, 특히 또 올해는 여름에 습도 때문에 모기가 별로 없었다고 해서 뭐 가을에 모기가 조금 더 많을 것이다. 왜냐하면 가을에 온도가 떨어지질 않으니까 뭐 그런 이야기도 있기는 한데, 그게 뭐 진짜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가을에 또 모기가 기승을 부린다면 또 그것도 또 그럴 것 같고, 여러 가지로 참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. 하지만 그래도 감사하고 있다는 거, 그거 하나는 항상 같습니다.
네, 기도를 마치고 나와서 또 집으로 이제 가고 있는데요. 거의 다 왔어요, 집에. 근데 생각보다 성당 거리가 꽤 되네요. 왔다 갔다 그래도 한 40, 50분은 걸리는 것 같네요. 한 20분 이상 걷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더워가지고 성당 안에 들어가서 기도드리는데도 땀이 좀 많이 나더라고요. 이번 주 이제 마지막 지금 이제 화요일인데 화수목 이제 3일 지나고 나면 또 금요일 날 이제 항암을 시작하는데, 이번 주 화수목은 제가 생각했던 대로 좀 이제 체력을 회복하는 데 좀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. 마찬가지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좀 집중해야 될 일들이 많지만 이제 정말 중요한 것들을 위주로 해야 되기 때문에, 물론 이제 기본적으로 뭐 면역체계 관리라던가 또 제가 이제 뭐 나왔다 갔다 하면서 위생 청결 관리라든가 이런 기본적으로 해야 되는 것 외에 또 해야 될 일들이 사실 많잖아요. 항암을 하다 보면은 이제 발생될 수 있는 일들도 있고, 또 항암 중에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 체력 관리, 네, 먹는 거라든가 체중 관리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 체중이 더 이상 이제 후퇴하지 않도록 좀 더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간은 크게 좀 신경을 또 안 썼어요. 왜냐면 잘 먹었었고 체중이 막 70, 71kg 거기서 왔다 갔다 했지만 크게 변동이 없어가지고 신경을 안 썼는데, 요번 주 이렇게 토, 일, 월 이렇게 하면서 한 금, 토, 일, 월인가? 요렇게 한 4일, 5일에 걸쳐 가지고 지금 체중이 조금 빠지더라고요. 근데 이유는 저도 뭐 정확히 모르겠어요. 뭐 제가 이유를 알면 제가 의사를 하겠죠. 근데 그냥 되짚어서 생각해 보게 되면 일단은 토일월의 휴식이 사실은 정상적인 휴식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뭐 우리가 몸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, 뭐 운동하는 것도 에너지를 쓰지만 기본적으로 뭐 핸드폰이라든가 여러 가지 전자기기를 다루는 것만으로도 또 에너지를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토일월 뭐 이렇게 좀 무리를 하면서 또 유튜브도 찍고 올리고 자료 찾고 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또 에너지를 많이 쓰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요. 네, 그래서 화수목은 제가 그냥 쉬어가는 주로, 체력을 회복하는 주로 이제 계획을 했기 때문에 아마 영상은 오늘 올리고 수요일하고 목요일은 쉴 수도 있어요. 물론 이제 또 이 병이 도져서 또 올릴 수도 있겠지만 <laughs> 일단 생각은 수요일하고 목요일은 유튜브를 좀 이틀 정도는 이제 쉬어갈 예정입니다. 그리고 금요일날 이제 항암 이제 5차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항암 5차를 또 이벤트로 영상을 담아 보겠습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말 이 댓글로 응원해 주시는 분들께 제가 진심으로 머리 숙여서 감사드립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이게 말로써 이렇게 전달하는 게 사실은 너무 송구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진심으로 댓글 달아주시고 항상 응원해 주시고 걱정해 주시는 이 분들 때문에 제가 더 힘이 많이 나고요. 정말 감사하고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오늘도 좋은 하루, 즐거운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영상으로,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안녕.